안녕하세요. 상크유자쌤입니다. 소방직 수험생분께서 유튜브에 댓글로 상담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유자쌤, 소방준비생인데 영어에만 진짜 많은 시간을 투자한 것 같습니다. 공단기 김수환 구문 인강을 들으며 1회독을 하셨고요. 다시 EBS 주혜연 기출구문 인강을 들으며 1회독을 했습니다. 또 천일문 핵심 유튜브 무료 강의 1회독을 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구문 독해를 지금 너무 많이 보신 것 같아요. 한 강의를 보고 그 교재를 복습을 여러 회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우리 수험생분들이 불안하다고 해가지고 어떤 같은 유형의 교재들을 개수를 늘리면은 한 교재도 제대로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다시 천일문 핵심 독학으로 2회독. 자, 그럼 일단은 어느 정도 구문은 약간 좀 잡히셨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하셨으면요. 다시 또 현재 천일문 공무원 독학으로 <laughs> 2회독 중입니다. 자, 그리고 자이스토리 완성 기준 구문하고 난 뒤 조금 더 낫긴 합니다. 아직 날아다닐 정도는 아니고 독해 속도가 그렇게 빨라진 것도 아닙니다. 제 공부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 맞겠지요? 자, 하루 8시간 공부하다 치면 영어만 거의 4시간 하는데 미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좀 빠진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어휘는 아마 하시겠지만 수능 어휘는 일단 한 3회독 정도 추천드리고요. 1회독 공부하고 나서 2회독, 3회독 할 때는 개수 더 늘리세요. 그리고 또 수능 어휘가 3회독 끝나시면요, 수능 어휘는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 보고 싶다고 하면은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모르는 단어 위주로 계속 체크하면서 줄여나가면서 보시고요. 안 봐도 되는 이유는 어차피 독해에서 모르는 어휘를 정리하시면은 이제 이게 독해용 어휘라고 할게요. 다 수능 어휘랑 많이 겹칩니다. 그리고 빠르게 공무원 어휘로 들어가세요. 자, 그리고 문법이 지금 빠지신 것 같은데요. 문법은 일단 기초 문법 단단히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보통 강사분들이 기초 문법은 그냥 얇은 교재로 그냥 개념만 다루는데요. 제가 말하는 기초 문법은 기초 문법 문제집을 말합니다. 그래서 중앙영문법 3800째 3학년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쉽지는 않고요. 많이 틀립니다. 그리고 또 독해를 위한 문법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저는 만약 안 보셨다면 중앙영문법 3800째 3학년 교재를 보시기 바랍니다. 독해에서도 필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끝나면은 이제 문법 이론서 개념이 필요합니다. 뭐 본인이 보고자 하는 교재가 있으면 그걸 보셔도 상관없고요. 저는 추천드린 게 패스 실전 영문법 5. 문제가 상당히 좋습니다. 진도별 해시체크 111과 그리고 랜덤형 예상 문제 444가 있는데 소방은 진도별 시체크 112만 봐도 충분합니다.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진도별 시체크 111은 이론과 포인트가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단원별 문제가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 교재는 여러 번 볼 수 있는 교재예요. 교재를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랜덤형 예상 문제는 이제 랜덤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 좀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이론, 문법 이론이 꼭 문법, 시중에 이제 강사분들은 이제 문법 포인트를 위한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독해에서 필요한 문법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이론은 독해에서 필요한 문법도 많이 다룹니다. 그래서 꼭 보시길 바라고요. 요거와 관련해서는 제가 유튜브에 이미 다 올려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중앙영문법 38페이지 3학년 요거 활용하는 방법 한번 동영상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패스 시전 영문법 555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독해를 위한 기초문법 제 무료 동영상이 있습니다. 요거 블로그 들어가셔가지고 파일 다운받으신 다음에 유튜브에서 무료로 보셔도 되고요. 3시간짜리거든요. 원래는 구문 독해 들어가기 전에 이걸 보기를 저는 보통 많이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미 지금 구문 독해 많이 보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아, 독해에서는 이런 이런 문법들이 필요하구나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먼저 기초 문법, 그 다음에 문법 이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구문 독해를 공부하고 기초 문법을 공부하면은 이제 자이스토리가 좀 많이 읽히죠. 그리고 유형별 독해는 자이스토리 독해, 원래는 기본, 그 다음 지금처럼 완성, 실전은 너무 어렵습니다. 소방은 기본과 완성만 풀어도 충분해요. 근데 혹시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뭐 EBS 수능 특강 뭐 이렇게 들어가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방향을 정하시되 저는 이렇게 추천합니다. 어휘 1시간, 문법 1시간, 구문은 한 30분 정도요. 근데 구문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미 충분히 많이 보셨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 위주로 복습만 하시고 구문은 이제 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형별 독해, 자이스토리 같은 유형별 독해는 1시간 30분 이렇게 하시고요. 만약에 시험이 국가직과 똑같이 뭐 3월 28일이라고 하면은 저는 2월 달에는 기출이 답이다, 시대고시 출판사에 나온 기출이 답이다 소방 영어편 한번 연도별 기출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3월 달에는 기출이 답이다 뭐 경찰 영어편. 근데 좀 잘하시는 분들은 또는 이제 여자 수험생분들은 이제 적게 뽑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분들은 1월 달에 기출이 답이다 소방 영어편, 2월 달에 기출이 답이다 경찰 영어편, 3월 달에는 기출이 답이다 공무원 영어편. 20문제를 제대로 한번 풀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모의고사 대용으로요. 시중에 소방 모의고사들이 영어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기출을 푸는 게 더 깔끔합니다. 영어 연도별 기출을요. 대신에 이걸 풀 때는 이제 독해랑 구문을 빼는 거예요. 대신에 이 문제들은 매일매일 푸는 건 힘들어요. 힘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경찰 영어편이 20회 정도 있으면 한 달에 20회는 요걸 푸시고요. 요 시간을 빼가지고요. 대신에 매일매일 풀기 힘드니까 중간중간에 쉴 때는 이제 다시 구문과 유형별 독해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형별 독해 교재는 시험장 가기 전까지 뭐 어디까지 끝내야겠다 그런 개념보다는요, 시험장 가기 전까지 그냥 꾸준히 푸는 교재입니다. 그리고 1, 2, 3월 달에 이렇게 자꾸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진도가 좀 나간 걸 보니까 좀 많이 나가셨기 때문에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만약에 남자 소방직 수험생분이면 경찰 영어까지만 푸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문제를 풀 때는 동영상 요거 한번 꼭 참고해 보세요. 20문제도 푸는 전략이 있어요. 스킬 같은 건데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푸는 요령 동영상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보완을 하시면은 영어 점수는 충분히 잘 나오실 거고요. 그리고 하루에 8시간 공부한다고 하셨는데 알바나 일을 하는 게 아니면은 시간이 약간 좀 늘려보세요. 저희 0824 클래스 학생들도 하루에 11시에서 12시간 이상을 공부하고 다른 학생들도 이제 공부 많이 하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알바나 일을 해가지고 시간이 8시간밖에 안 된다? 그럼 저는 약간 영어를 좀만 줄이시고 다른 과목 좀 같이 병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공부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